안녕하세요. 음성댁입니다. 배추밭에 물 주려고요. 올해는 배추가 아주 잘 자라고 있어서 흐뭇합니다. 작년, 재작년 배추가 속이 안 차갖고 그냥 시퍼런 배추, 거의 봄동 수준의 배추만 먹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올해는 아주 잘 자라고 있어서 지금 이제 뭐 다른 분들에 비하면 조금 늦긴 한데요. 결구도 잘 이루어지고 그러고 있습니다. 뭐 병충해는 전혀 없고요. 그래서 이제 배추가 뭐 시들어 죽는 거 한 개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물 받아서 조루를 뿌려줄 건데요. 이렇게 보시면 제가 이제 부엽토를 망에다 넣어갖고 여기다 이제 담궈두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아침에는 햇볕 때문에 물 표면이 따뜻하다 보니까 이렇게 거품이 생깁니다. 미생물 배양할 때처럼. 그래서 뭐 미생물 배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부엽토를 물에다가 타갖고 그렇게라도 한번 줘보세요. 임시 방편이죠. 그래도 저렇게 이제 배양이 거품이 나면서 배양이 되는 거 보니까 이렇게 대체를 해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조금 더 많이 긁어와서 이렇게 이제 풀어갖고 쭉쭉 뿌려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기다 이제 액비를 타놨더니 조금 더 잘 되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기다가 요즘은 뭐 칼슘, 키토산 액비하고 소금물하고 그런 거를 꾸준히 주고 있습니다. 또 질소분으로는 음식물 액비랑 생선 액비, 혈분 액비를 돌아가면서 주고 있는데요. 뭐 칼슘 결핍이나 또 뭐 붕소를 주라고 하는데, 붕소 같은 경우는 그냥 소금으로 대체하고 있는데 전혀 뭐 그런 결핍과나 그런 증상 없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고추밭에다 제가 심었잖아요. 근데 고추밭에 확실히 비분이 엄청나게 많았나 봐요. 퇴비 안 하고 그냥 심었는데도 배추가 이렇게 쑥쑥 자라는 거 보면 <laughs> 엄청나게 고추밭에 비분이 많았던 모양입니다. 여기는 이제 알타리 심었고요. 알타리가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골타갖고 쭉 심었는데 그래도 지금 솎음을 안 한 거예요. 근데 이제 나란히 저렇게 씨들이 하나씩 떨어져서 잘 자라고 있고, 또 요런 애들도 있고요. 그냥 저는 안 솎아줘요. 귀찮아서. 옆으로 이제 공간이 있으면 또 지가 자라고 그러더라고요. 뭐 갖다 팔 거 아니니까 조금 못생겨도 그냥 키워서 먹습니다. 여기는 씨가 심다가 우수수 쏟아졌어요. 그래서 주워 담을 수도 없어서 그랬더니 이 고랑에 알타리가 이렇게 많이 났습니다. 이 처치 곤란이죠. <laughs> 여기도 지금 빡빡하게 있는데요. 그냥 둘 거예요, 저는. 고추들도 이렇게 씨가 떨어져서 싹이 엄청 올라오고 있어요. 막 뭉쳐갖고 무대기로 엄청나게 고추가 모종이 <laughs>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얘 같은 경우는 아주 또 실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벌써 떡잎에다가 둘, 넷, 여섯 매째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도 보시면 그냥 아주 단체로 올라오고, 배추가 아주 꼬실꼬실하니 맛있게 결과가 되고 있습니다. 올해 김장이 기대가 되고요. 여기는 갓씨를 뿌려놨어요. 갓씨를 늦게 뿌렸더니 이제 올라오는데, 뭐 자라기 시작하면 금방 자라잖아요. 갓 같은 경우도 뿌려놓으면 너무 빨리 자라서 김장 때는 오히려 쇠 갖고 꽃이 피더라고요. 그래서 좀 늦게 뿌렸어요. 무도 그렇고. 그래서 이제 배추 자랄 때쯤 맞춰서 자랄 것 같기도 하고, 또 날씨가 또 추워지면은 어떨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잘 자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금 조금 타서 키토산 액비랑 또 뭘 주지? 키토산 액비랑 혈분하고 또 생선 액비 이제 섞어 놓은 게 있어서요. 여기다 이제 통에다가 덜어왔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을 조금 넣어갖고 왕겨 초액을 조금 넣고 뿌려주려고요.